안녕하세요. 10월 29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인자하십니다. 왜 인자하십니까? 속량받을 자를 동서남북에서 인도하고 모으심으로 어떻게 인자하십니까? 우리가 광야 사막길에 방황하고 거주할 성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말라 영혼이 피곤하며 그들의 근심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음에, 그래서 그 고통에서 건지셔서, 네, 이거는 우리가 하고 한다면 우리의 형편이 이러합니다. 자, 다음 문장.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적으로 인하여 찬송해야 합니다. 왜 찬송할까요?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고 주린 영혼을 좋은 곳에 채우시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심으로. 예. 자, 요렇게 할 때도 요것 또한 요것을 요렇게 얹어도 되리라고 봅니다. 예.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지존자의 뜻을 멸시하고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여 사망과 흑암과 곤고한 쇠사슬에 매여 있는 매인 자를 매였지만, 이렇게 하는 거죠. 매였지만 구원하셨고, 겸손하게 하지, 돕는 자가 없어지고 고통을 받아 겸손하게 되어진 자를 구원하시고 부르짖음을 듣고 구원하시고. 예. 다음 문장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해야 되는데요. 왜? 하나님이 행하신 인자와 기적으로 인해서 죄의 길을 따르는 미련한 자가 고난을 받고 사망의 문에 이른 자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근데 그 사망에 이르는 이유가 그들이 모든 음식물을 싫어해서 사망에 이르렀다고 말합니다. 또 그들에게 말씀을 보내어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셨습니다. 옥문을 깨뜨리고 쇠빗장을 꺾고 하는 일이 말씀을 보내셔서 그렇습니다. 어떻게 하면 감사제를 드리고 노래하고 그가 행하신 일을 선포하는 겁니다. 자, 한 문장 요약입니다. 그들이 죄로 인하여 사망 가운데 있는 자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그들에게 행하신 하나님 인자하심과 기적을 인하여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라고 요약해 보았습니다. 찬양의 이유는 찬양하는 자는 사망 가운데 기도하는 자이고, 찬양의 근거는 하나님과 기적의 하나님의 기적과 인자하심입니다. 위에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인자하심과 행하신 기적으로 두루 나누었고, 인자하심은 죄인을 죄인의 기도를 들으시는 것이고, 근데 기적은 들으시고 말씀을 보내시고 인도하시고 좋은 것으로 채우시고 이렇게 구조적으로 붙여보았습니다. 예, 들으시고 말씀을 보내시고 인도하시고 좋은 것으로 채우십니다. 언제요? 고난 속에 있을 때에. 인자하심이란 고통당한 자를 향한 긍휼이라고 부르는 것 또한 인자의 다른 모습일 것입니다. 다른 단어일 것입니다. 찬양의 태도는 이제 겸손이죠. 겸손. 감사제를 드리고 겸손히 감사로 노래로 또 행하신 일을 선포하며 해석해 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찬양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며 하나님이 주신 음식을 거부하는 우리 죄로 인하여 사망과 고민과 목마름과 방황 가운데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죄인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보내어 속량받을 자를 동서남북 사방에서 부르셔서 거주할 성으로 인도하시고 좋은 것으로 채워주십니다. 그런 인자하시고 기적을 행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양해야 합니다. 님의 일을 선포하고 그를 찬양해야 합니다. 예, 질문과 적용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는 그냥 모든 음식을 싫어하게 됐다고 하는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했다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음식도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입니다. 사람이 어떻게 사과나 맛있는 과일과 채소들을 만들 수 있습니까? 만들지 못하지요. 우리가 사는 곳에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거절하고 스스로 식물이 살지 못하는 광야로 만드는 인간의 죄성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예, 하나님이 없다 함이란 하나님 주신 만물도 없는 것과 마찬가지죠. 만물이 없다 함이란 스스로 이렇게 음식을 거부하는 것이죠. 열매들을 거부하는 것이죠. 그래서 구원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이해하는 것이고, 구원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만물을 누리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 누림 속에 감사와 노래와 행하신 일을 선포하는 아름다운 찬양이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죄로 인한 고통 속에 있는 우리들을 돌보시고 또 인도하시고 말씀을 주시고 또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